네, 안녕하세요. 자유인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 네, 첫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앞전 영상에서 어, 이천이십삼 년도는 좀 새로운 바이크로 어, 이렇게 함께 할 것 같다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새로운 바이크를 데려왔습니다. 자, 이 녀석은 제가 예상했던 대로 F 팔백 지티 모델입니다. 자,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이고, 아, 오늘 제가 첫 주행을 하는 날이에요. 오늘 어디를 갈까 하다가 그냥 아직은 겨울이고 아직 날 기온이 이렇게 많이 오르지 않으니까 가까운 곳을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부안, 어, 해안가 도로를 좀 달려볼까 해요. 아, 이 녀석 지금 저도 이제 천천히 적응을 하고 있는데, 음, 예전에 제가 에프 팔백 알을 탔었잖아요. 어, 그때와 좀 이렇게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나 싶어요. 어, 그때 타봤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위화감은 없는 것 같아요. 이 녀석을 제가 이게 이십이 년도 말쯤에 대구에서 구입을 해서, 어, 지금까지 저 전주에 그 바이크 센터에 있다가 제가 어저께 데려왔거든요. 어, 아직 지금 적응이 안 되는 게, 어, 이제 멈췄다가 출발할 때 그때 자꾸 지금 시동이, 예, 꺼집니다. 어, 제가 조작 미숙으로 지금 계속 꺼지는 건데, 아, 더블엑스 토크가 얘보다는 뭐 더 좋, 더 좋겠죠. 네, 그래서 이 녀석이 이제 더블엑스보다 토크가 좀 더 약한 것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저 바이크 센터 사장님 말로는, 어, 이 녀석은 클러치가 케이블 타입이기 때문에 더블엑스는 유압 타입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조작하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더 그럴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어, 뭐 예전에 에프 팔백 알은 좀 잘 타고 다녔던 것 같은데, 어, 아직 지금 첫날 주행이니까 좀 적응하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잊어버리고 있었는데, 그 같이 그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, 아, 오늘 같은 날 핸들 열선을 켜고 달리면 손은 안 시렵겠다 라고 하셔가지고, 어, 보니까 여기 열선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약하게 일 단계만 틀어가지고 지금, 음, 주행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지만 약간 그 미지근한 느낌은 있습니다. 네, 미지근한 느낌이 있어요.
자, 오늘 제가 테스트를 해볼 거는 어, 이 녀석으로 시속 몇 킬로를 cruising을 해야 편한가. 아, 일단은 그거 하고, 그리고 뭐 전반적인 이제 승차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번 파악을 해보려고 해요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 녀석의 이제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속도를 제가 지금 파악을 한 것 같습니다. 어, 예전에 에프 팔백 알을 탔을 때는 대략 한 백이십 킬로미터, 예, 계기판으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거의 이제 한계점이었어요. 이제 백이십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어, 주행풍의 압박 때문에 이제 주행하기가 좀 많이 어려웠었어요. 이 녀석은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카울이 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한 이 녀석의 한계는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은 뒤에 지금 사이드백도 달려있고 하기 때문에 속도가 이렇게 잘 붙지 않습니다. 예. 이 사이드백 띄어내고 하면은 좀 저항 없이 잘 나갈 것 같은데, 한 백사십 이상부터는 좀 저항이 많이 느껴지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 녀석의 어, 뭐 그나마 편안한 cruising 속도는 대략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. 예. 뭐 진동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, 예전에 에프 팔백 알은 좀 많이 올라왔었던 것 같은데, 어, 이 녀석은 진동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. 이게 고급유와 일반유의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거를 좀 비교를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, 아끼는 마음에 그냥 일단 무작정 고급유부터 넣었네요. 어차피 이 녀석을 뭐 과격하게 타거나 이렇게 뭐 빠른 속도로 달리려고 뭐 구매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, 예, 뭐 속도가 뭐 좀 잘 안 나온다 뭐 이래가지고 지금 뭐 전혀 저한테 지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아, 이게 진짜 편안하게 cruising 하려면은 어, 백 킬로미터네요. 예, 근데 백사십까지는 무난하게 cruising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바람도 좀 부는 날이어서 어, 바람 안 불 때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더블엑스보다 상당히 가볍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네요. 이런 젠장. 예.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블라인드 코너에는 뭐가 있을지 몰라요. 어, 아, 자, 잠깐만 편의점에 좀 들렸다가 음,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전 차주분이 달아놓으신 것 같은데 이거 구형 이거 램 마운트는 아마 버리고 다른 걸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거슬리네요. 어, 사이드백 활용도도 역시나, 예, 굉장히 좋네요. 예, 편의점에서 생수랑 커피를 샀는데 뭐 그런 것도 쉽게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, 어, 풀 페이스 헬멧도 들어가니까 어, 바이크를 어디다 두고 이렇게 뭐 관광지에 갈 때, 어, 그럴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열선 그립도 지금 보니까 확실히 작동은 잘하고 있고요. 어, 역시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네요. 네, 지금 일 단으로 틀었는데 이 단으로 한번 틀어놓을게요. 네. 그리고 온도는 구 도로 올랐고, 아, 아니야. 계기판에 이런 게 뜨니까 참 신기하네. 네, 더블엑스보다는 서스펜션이 좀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뭐 이것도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아무래도 뭐 과격하게 이렇게 뭐 코너를 진입하거나 그러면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 제가 딱 원하던 그 목적의, 예, 바이크를 아마 잘 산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아직까지 추우니까 좀 살살 가야겠다. 살살. 뭐 아직까지는 그립이 잘 붙는 것 같은데, 아, 뭐 그렇게, 어, 막 세게 달리고 싶진 않아요. 요런 거는 이제 더블엑스가 이제, 예, 담당이기 때문에 이 녀석은, <laughs> 예, 좀 다르게 좀 즐겨보겠습니다. 좀 추워서, 예, 잠깐 몸 좀 녹이고 가겠습니다. 아우, 생각보다 춥네. 자, 쉬면서, 어, 사이드 박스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에, 제가 지금 뭐 모자랑, 어? 이 백 원은 뭐지? 내 거 아닌데 이거? <laughs> 게이득. <laughs> 자, 이쪽은 머플러가 있기 때문에, 어, 풀 페이스가 들어가기 힘들고 아마 반대쪽이 풀 페이스가 들어갈 거예요.
네, 이쪽은 이렇게 없기 때문에 풀 패스가 충분히 들어갈 겁니다. 자, 이렇게 뭐 F 팔백 지티에 대한 뭐 외형 이런 거는 따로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네. F 팔백 지티가 좋은 게 또 메인 스탠드가 있습니다. 여기 메인 스탠드가 있는데 저 이거 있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. 뭐 지지알도 있고 더블엑스도 있고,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이크들은 다 메인 스탠드가 있는 모델이 돼버렸네요. 아, 지금, 음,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게 이게 이제 safety pack 모델을 많이 찾으시는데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safety pack 모델은 스위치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. 네, 서스펜션 관세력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달려 있는데 이 녀석은 없죠. 네, 이 녀석이 없으면은 safety pack 적용 모델이 아닌 거죠. 일단은 제일 편하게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스위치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판매자한테 여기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, 어, 했었었죠. 네. 이건 지금 top box가 안 달려 있는데 top box는 추후에 장착을 하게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없는 상태도 깔끔한 것 같아 가지고, 예, 따로 아마 장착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수납 공간이 아직 여유가 많이 있기 때문에. 원래는 요 탱크에다가 탱크백을 하나 달려고 했는데, 어, 굳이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. 뒤에 열고 닫는 게 좀 불편할까봐 그랬는데 뭐 의외로, 어, 편하네요. 열고 닫는 게. 어, 그리고, 어, 계기판은 뭐 아날로그라고 봐야겠죠. 예. 근데 이 녀석 주행할 때 이 계기판 속도는 잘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뭐 속도가 그렇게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, 음, 제가 뭐 이런 또 리뷰는 또 잘 하는 편이 못 되기 때문에, 예, 뭐 그렇습니다. 뭐 머플러도 좀 뭐, 뭐 때르 때르 뭐, 뭐 달려있다는데 머플러 소리가 더블엑스보다 더 큰 것 같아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크면은 안 좋아해서 어, 나중에 이거를 순정으로 다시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판매자한테 순정 머플러도 제가 같이 받았거든요. 뭐 구변을 다시 해야 되는 게 좀 번거롭긴 하지만 너무 시끄럽다고 느껴지면은 나중에 한번 바꿀 생각입니다. 어, 그러면은 제가 시동 소리를 한번 다시 들려드릴게요.
굉장히 큰 것 같아요. 네. 자, 여기 지금 격포까지 왔는데, 어, 날이 서서히 좀 추워지는 것 같아서 지금 고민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유턴해서 다시 집으로 갈지 아니면은 조금만 더 운행을 할지. 아, 일단은 타면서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. 일단은 타면서 고민을 한번 해보고, 이제 출발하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 음, 바람이 불어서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오늘 라이딩은 예, 이게 격포 항에서 다시 유턴해서 가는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
어, 바람 많이 부네. 아, 이거 하야부사고 투어할 때 이거 좀 느리겠는데? 음, 하지만 저에겐 치트키가 있죠. 트레일러라는. 여기 한번 가볼까? 궁금하긴 했는데. 음.
아, 모항 경관 졸음 쉼터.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네, 주말에는 차가 하도 많아서 맨날 지나갔었는데. 어, 좋네. 이게 낚시꾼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보면은 <laughs> 좀 낚시를 어디서 할 수 있지? 지금 그것밖에 안 보이거든요. <laughs> 아, 왠지 이거 의자 주말에는 이거 쟁탈전이 심각할 것 같은데. <laughs> 음, 이것도 커플들이 많이 앉아있겠죠?
아이고, 혼자 또 이러고 있으니까 또 씁쓸하네. 자, 자, 올해는 이 녀석과 함께 뭐 전국에 있는 여러 뭐 관광지들 그런 데를 많이 둘러볼 것 같아요. 음, 더블엑스는 올해 좀 잠시 좀 쉬고 이 녀석과 함께 좀 여러 군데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잘 산 것 같아요. 뭐 저의 목적에 맞게, 제 스타일에 맞게 어, 예상했던 딱 그대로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해서 네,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햇살은 따뜻하니 참 좋은데, 예, 바람이 좀 찬바람이네요. <laughs> 그래서 날 풀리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